진시황의 무덤이라 알려진 병마용갱, 중국은 이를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 자랑한다. 하지만 이 거대한 지하 궁전이 과연 진시황의 묘일까? 최근 학계와 고고학계 일각에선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 이 유적이 진시황이 아닌 고조선의 시조 단군의 무덤일 수 있다는 것이다. 우선 병마용갱이 위치한 시안 지역은 기원전 동이족 세력의 중심지였다. 고대 한서와 사기, 그리고 산해경을 종합하면 이 지역엔 동방의 신인이 묻혔다는 기록이 반복해서 등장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병마용갱의 병사복장이 당시 진나라 군복과 전혀 다르며 오히려 고조선 혹은 예맥계 전사들의 복식과 유사하다는 점이다. 말탄 전사, 장창, 원형 방패, 이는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도 자주 보이는 전투 구도다. 더 놀라운 건 유적지 인근에서 발견된 유물 중 일부가 고조선의 홍산문화와 닮은 유물들이라는 점이다. 이는 단순한 문화 교류로 보기 어려운 직접적인 연관성을 암시한다. 진시황은 생전에 자신의 무덤을 천하의 중심이라 불렀다. 그러나 병마용갱은 동서남북에 정교하게 배치된 방위 구조, 천문학적 설계, 태극 음양 문양 등이 한족의 제국묘가 아닌 동방 천손사상의 무덤에 가깝다. 단군 조선의 묘제와 비교하면 오히려 더 유사성이 높다. 중국은 진시황릉의 내부 발굴을 금지한 채 오직 겉모습으로 진시황의 것이라 주장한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 혹시 내부에 감춰진 진실이 중국의 역사관을 뒤흔들 수도 있기 때문은 아닐까? 단군의 묘, 그것이 진시황릉이라는 주장은 아직 학계의 이단적 시선일 수 있다. 그러나 그 가능성만으로도 한국 고대사의 지평은 완전히 달라진다. 이제 우리가 묻고 외쳐야 할 질문은 명확하다. 진짜 진시황의 무덤인가? 아니면 사라진 단군의 무덤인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